프로젝트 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 들어가셔가지고 뉴스란이 있습니다. 모두의 아이디어라는 어, 서울시에서 책을 발간을 합니다. 피디에프를 다운받아서 보시면 삼 권입니다. 서울시에서 주관했던 모든 프로젝트들이 다 모아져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심사평은 어떻게 했고, 어떤 목표로 설계를 했고, 어떤 목적으로 공모를 했고, 설계 지침 가이드가 주어집니다. 어떻게 해석해가지고 됐고, 심사는 어떤 분들이 어떤 기준을 가지고 했고, 중요한 게 심사평이 있죠. 그 중에서 당선이 되는 작품들이 어떤 작품인지 어떤 이유를 가지고 이 심사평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창의적인 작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발제자의 어떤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해석해서 창의적인 접근법을 가지고 접근을 하시는 게 좋겠죠. 이렇게 이제 도면부터 해가지고 당선작들 그리고 응모작들, 이런 어떤 프로그램으로 작업을 했고 아이디어를 어떻게 전개를 했고 하는 내용들이 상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모두의 아이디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